이번 깔따구 유충 사태는 비싼 시설, 고도 기술의 역설을 볼 수 있었다고 어, 생각합니다. 비싼 시설, 고도 기술이 이를 관리하는 인력들의 전문성과 만나지 않았을 경우에 재앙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토론회에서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예산과 시설 계획을 포함하지 않고서도 우리 수돗물에 대한 품질을 높이는 효능감 있는 그런 계획이 나올 수 있도록 많은 제안을 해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우리 인간에게 뭐 중요한 <laughs> 것이 물과 공기잖아요. 그리고 모든 시민들은 어, 물을 먹기도 하고 또 씻고 또 그걸로 여러 가지 요리도 하고 하기 때문에 어, 이게 그냥 지방자치단체의 역할로서만 놔둘 문제는 아니라 지금이라도 이 기회를 통해서 여러 가지 논의를 하고 어, 다양한 제안들과 관련해서 환경부에서 제대로 검토하고 그 행안부와 함께 지자체랑 연대해서 앞으로는 어, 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방안들을 국회에서 적극적으로 모색하겠습니다.
지난해 인천 적수 사태에 이어서 어, 동일한 지역에서 또 어, 수돗물에서는 도저히 어, 상상할 수 없는 어, 깔따구 유충 투전까지 연이어서 이렇게 계속되고 있는 참 아, 현실이 좀 안타깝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실태조사 결과를 반영해서 팔월 중에 개선 대책을 마련을 하고 어, 제도 개선에 대해서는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금년까지는 다 완료를 할 계획입니다. 전체 백육십이 개 수도사업자에 대한 실태 평가를 있는 그대로 공개를 하고, 그다음에 스마트 상수도 관련해서 하고 있는 부분에서 수돗물 수질을 실시간으로 공개하는 것을 내년부터 추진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정수장에서 사실은 이런 사고가 일어날 거라고는 어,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부평정수장의 운영 방식, 그거를 그대로 공촌정수장에 적용을 하지 않았었나라는 추측이 들고, 매뉴얼은 다 있습니다. 현장에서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던 어떤 그런 부분들, 그 학습 효과가 떨어지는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쉽게 가이드라인 정도를 제정해 둘 필요가 있다, 저희들이 이렇게 판단한 것이고.
근데 원인이 없는데 어떤 대책이 과연 맞을까요? 이것들은 시민들에게 오히려 정확한 인식을, 사건에 대한 인식을 하기에 혼란을 주는 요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총리실 차원에서 이번에 발생된 문제와 대응 과정에 대한 객관적인 평가를 민관 공동으로 구성을 해서 평가를 했으면 합니다. 그래서 근본적인 대책과 혁신이 마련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특히 수돗물은 원수부터 관을 통해서 정수장, 각 수요가까지 너무나 많은 아, 서로 다른 환경과 장치들이 연결이 돼 있습니다. 그런 문제와 또 시민들의 인식과 그다음에 행정의 또 인식 다 다르기 때문에 전반적인 평가가 필요한 것 같고요. 아, 그 수도 사업의 전문성과 일상성을 좀 더 지속적으로 담보해가면서 시민들의 안전을 책임질 수 있는 그런 안전하고 또 독립된 기구의 설치가 필요한 거 아닌가라는.
일곱 개 지자체 십칠 개 고도정수 처리 시설에서 약 일조 이상의 사업비가 투입이 돼서 지금 시설, 어, 시설이 운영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됐고요. 대부분은 시설 설치할 때 시설 설치에 대한 운영 계획 지침 같은 건 있습니다. 이, 이런 걸 설치할 때는 어떠한 그 이, 이, 역세척 주기는 어떻게 해야 되고 정수 처리는 어떤 과정을 거쳐야 되고 이런 거, 이 내용에 대해서는 있는데 이런 문제가 발생됐을 때 어떠한 과정을 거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런 걸 지금 어, 매뉴얼에 없기 때문에.
그리고 주민 설명회도 한 번도 안 했, 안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주민 설명을 했었어야 된다고, 지금이라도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전국 정수장에 운전하고 계신 분들끼리의 어떠한 사례 공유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운영 유지 관리 사례 공유회가
좀 보여주기식 행정과 좀 관리에 대한 미숙함 뭐 이런 것들이 그 통합적으로 해서 인천시 문제가 발, 발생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들이 들고요. 인프라 중심의 수도 정책과 대책을 지금 만들고 있어서 그런 거 아닌가 싶습니다. 오히려 그 이런 인프라 중심보다는 시민들하고 소통을 하고 이 시민 중심의 그 수도 정책 이런 것들을 만들어가야 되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부분들을 준비하지 못했던 상수사업본부 등 그걸 총체적으로 관리하지 못했던 저는 환경부에 명확한 책임이 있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것들이 과연 시민의 소통이라고 하는 것들을 말할 수 있는 것인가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문제 제기를 좀 하고 싶고요. 필터가 도대체 인증을 어디서 해주나요? 그리고 이 필터를 쓰면 정말 무해한 건가요? 우리가 이걸 사서 쓰면 비용이 발생을 할 텐데 그럼 이 부분에 관해서는 어디 가서 물어봐야 되냐. 그래서 제가 오늘 만약에 여기 참석을 하게 되면 어, 여쭤보겠다, 환경부에. 이, 이런 내용들을 어떻게 그럼 시민들에게 알려내야 되고 그런 부분들에 관한 것들이 있는지에 관한 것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관한 것들을 환경부에서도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시민 여러분들께 불편을 끼쳐드리는 점에 대해서는 상수도 관계자로서 당혹스럽고 미안한 송구한 마음입니다. 칠월 구일부터 지금 현재까지 총 발생 건수는 천사백오십이 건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유충 발, 유충이 발견된 건수는 이백오십육 건으로 지금 나와 있고요. 그 기타 민원에 대해서는 유충 그 민원 건수 중에서 유충 의심 민원, 그리고 보상관계, 그리고 또 확인 요청을 요하는 민원, 이런 등이 많습니다.
어, 각 정수장별로 구체적이고 체계적인 어, 이런 가이드라인이나 운영 매뉴얼들이 어, 보완될 필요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이에스오의 이만 이천 식품안전 경영 시스템, 상당히 돈이 많이 드는 내용입니다. 그거가 중요한 게 아니라요. 우리가 먹는 물을 만드는 장소가 음, 식품을 만드는 공장 수준까지 가야 된다라는 게 중요한 거죠. 그